예, 짧은 안동 체제를 마치고, 어, 당일로 돌아갑니다. 예, 청량리, 예, 청량리로 돌아가는 거죠. 예. 다섯 시, 예, 사십오 분, 다섯 시 사십오 분, 케이티엑스 이음 칠백팔십이 호. 예. 되게 이제 십 분 전 입장하라고 하는데요. 예. 여기 출발역이라서 그런지 조금 일찍, 예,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나 아쉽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번에는, 예, 안동보다, 안동도 중요했지만 케이티엑스 타는 것이 더 의미가 크기 때문에, 음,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조직을 해서 준비를 해서, 어, 다시 안동을 방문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완전히 역이 고가화가 됐는데 굉장히 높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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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기에는 이면 사선, 예, 이면 사선, 이쪽에 이제 대피선이 있으니까요. 예, 이면, 이면 사선을, 예, 역인 것 같습니다. 예, 이교차, 예, 예. 저쪽 건너편에는 이제, 저 무궁화호, 예, 무궁화호가, 어, 지금 출발을 한 건지, 예, 예. 다소 좀 설명이 좀 복잡한데요. 저희가 무궁화호는 저상홈용 기차라서 한번 볼까요? 그렇죠. 예, 무궁화호는 저상홈이라서 지금 이게 여기 저상홈역이 있고 고상홈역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고상홈 플랫폼이 저쪽은, 어, 일 호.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일 호하고 사 호는 저상홈, 이 호하고 삼 호는 고상홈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 그러니까, 아, 이게 보니까 바깥쪽이, 에, 대피선이 아니라 저상홈, 저상홈이네, 저상홈. 에, 이 저상홈이에요, 저상홈. 에, 저상홈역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무궁화호는, 무궁화호와 누리호는 양쪽으로 서고, 케이티엑스가 가운데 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저상홈, 고상홈이 섞여 있는 통에, 에, 이렇게 지금 혼잡하고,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제 불필요한 지금 비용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죠. 빨리 어느 한쪽으로 통일을 해야 될 텐데, 예, 어떤 그, 저, 흐름의 추세로서는 이제 고상홈, 이런 식으로 고상홈으로 해야 되는데, 아직은 뭐 어쩔 수 없죠. 저상홈 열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역을 이렇게 복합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복합, 그, 굉장히 불필요한 지금 낭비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지금 이제 여기는 그렇고요. 저쪽에 다른 역들 보면은, 예, 저상홈하고 고상홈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못하고 그냥 일렬로 쫙 길게. 아, 결국은 역사의 스페이스를 두 배를 쓰는 거죠. 예. 지금 이제 무궁화호는 아마 폐차가, 네, 예, 퇴역이 지금 얼마 안 남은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새로운 이제 대체 열차가 아마 생길 텐데, 대체 열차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다 고상홈으로 이제 통일해서 좀 초반에는 좀 힘들더라도 통일해서, 어, 운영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싶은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안동역. 예, 여기가 이제, 음, 동역 분산형 열차인데, 여기가 약간, 에, 아, 약간 완전히 다 곡선, 저, 이게 사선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에, 평, 평탄한 공간이 있네요. 어. 예, 기관차, 아, 기관사께서 저 쳐다보시네. <laughs> 예, 칠백팔십이 호 열차. 예. 아, 확실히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좀 문제입니다. 이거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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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적으로 이걸 뭐 어떻게 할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이 호차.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예, 여섯 칸. 예. 자, 이제 열차에 탑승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쭉 한번, 예, 쭉 한번 구경하고요. 예, 아름다운, 예, 확실히, 예, 안동시는 인구가 한 십오만, 예, 십오만이라고 합니다. 십오만. 예, 영주가 십일만, 제천이 십삼만, 예, 원주가 삼십오만. 그러니까 요 일대는 저기 이제 경주까지 내려가기 전에는 원주시가 제일 큰 도시입니다. 예. 네, 여기는 이제 고상홈이기 때문에 스텝이 여기 하나, 한 칸만 나와 있는 거죠.